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대그룹의 창업주이신 고 정주영 회장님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려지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뭐 수많은 업적도 있지만 남북 관계에 돌파구를 내겠다라고 솟대를 몰고 방북했던 사건이 굉장히 상징하는 바가 컸지요. 고 정주영 회장님이 솟대를 몰고 북한으로 방북을 했지만 그 이후에 현대그룹은 어떻게 됐습니까? 정주영 회장님의 아드님이신 정몽원 회장이 스스로 생을 포기하는 사태까지 벌어졌었지요. 디제이 정권에서 얼마나 현대를 이용을 했습니까? 자, 지금 현재 현대가 얼마나 어려운 과정을 겪고 있습니까? 현대 현정은 회장이 대북 사업을 포기 못하는 이유, 북한과 정치권에 그렇게 당하고도 현정은 회장은 결코 대북 사업을 포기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가열차게 멸공. 정몽원 회장 이십 주기이기도 한 지금 현대아산이 업종을 건설로 변경했다는 뉴스도 나옵니다. 대북 사업은 이제 접는다는 뜻입니까? 이에 현정은 회장은 남북 경협 사업과 결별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핵심 사업 변경은 더더욱 아닙니다. 대북 사업 중단이 장기화되고 있지만 향후 재개될 것에 대비해 현대아산이 더 튼튼한 기업으로 성장해야 하므로 건설 부분을 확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자, 현대그룹의 위기는 대북 사업에서 비롯된 거라는 시각이 많습니다. 실제 손해가 막심하지 않습니까? 현정은 회장, <clears throat> 손해라기보다 부두, 숙박시설 등에 투자를 했는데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천팔 년 금강산 관광객 피살 사건이 터지기 삼 년 전부터는 이미 흑자를 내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솟대 방북 이후 이백만 관광객이 금강산에 다녀갔고 개성공단 준공 후 백이십오 개 기업이 입주해 좋은 실적을 거두었습니다. 기자, 남편 정몽원 회장이 대북 송금 수사를 받다가 세상을 떠났는데 이 사업에 집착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현정은 회장, 그래서 더 매달리는 것입니다. 이제 와서 포기하면 완전히 헛고생 아닙니까? 대북 사업은 특히 아버님 정주영 아버님의 의지가 강했습니다. 북한에 갔을 때 아이들을, 아이들을 안아보니 앙상한 뼈만 만져지더라 라고 했습니다. 북한 주민들이 잘 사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셨습니다. 기자, 천구백팔십팔 년, 천구백구십팔 년 정주영의 소떼 방북으로 시작된 대북 사업에 정몽헌 회장도 적극적이었습니까? 현정은 회장, 소떼 방북은 아버님의 혼자만의 생각이었습니다. 소 얘기를 하셔서 남편은 처음엔 무슨 소리인가 했습니다. 아버님 일이라 어쩔 수 없이 따른 건데 막상 해보더니 희망적으로 보였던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국민들 비난을 받게 돼 무척 송이, 속이 상했지만 말입니다. 기자, 십오 년째 남북 교류가 중단된 상황에서 포기하고 싶을 때가 없었습니까? 현정은 회장, 포기 생각은 안 했습니다. 선대 회장님들도 이게 단기간에 결실을 맺지 못할 거라고 예상하셨습니다. 남북 관계가 다시 좋아지면 금강산도 개성 관광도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현대 아산은 북측에 일곱 개 에스오씨 독점 사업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자, 북한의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 수익이 핵 개발에 들어갔다는 비난도 받고 있습니다. 현정은 회장, 이천십육 년 개성공단이 중단됐을 때 정부도 개성공단 자금이 핵 개발에 유입된 증거는 없다고 했습니다. 금강산 수익도 그렇게 크지 않은 것으로 압니다. 다만 골드만삭스 같은 데서 나온 리포트를 보면 북한에는 자원과 노동력이 있고 남쪽엔 기술이 있으니 민간 차원의 경제 교류만 되더라도 큰 결실을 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교류가 중단된 틈을 타 중국 기업들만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기자, 네 번 독대했다는 북한의 김정일은 어떤, 어떻던가요?
현정은 회장, 이천구 년 마지막에 봤을 때는 건강이 안 좋아 보였습니다. 음식이 나올 때마다 직접 설명을 했습니다. 국수에 얹은 고명은 버섯을 얇게 채 썰어서 말린 다음 볶은 거다. 이런 식으로 김정은이 설명했습니다. 한국 영화도 많이 보는 듯 했습니다. 임권택 감독의 축제를 인상 깊게 봤고 쉬리는 뭐 그따위로 만들었어 라고 했습니다. 기자, 백두산도 현정은 회장 가지라고 했다던데 맞습니까? 현정은 회장, 그런 말로 상대를 휘어잡는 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기를 내주어 백두산 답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핵 개발 등 미국과의 관계가 악화되면서 모든 게 중단이 됐습니다. 기자, 남북관계 국제정세에 휘둘리는 위험천만한 사업을 왜 현정은 회장님은 고집하십니까? 현정은 회장, 다른 기업들이 단시간에 얻을 수 없는 현대만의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다들 입질도 하고 관심도 가졌지만 행동으로 옮기진 못했습니다. 현대라서 대북사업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자, 여러분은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의 이런 대북사업 포기 못하는 이런 이유에 대해 들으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왜 현대가 계속해서 침몰하는지 아직까지도 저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니 결국은 현대가 계속해서 침몰할 수밖에 없는 치명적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